오늘은 드디어 분갈이 하다 하다 분갈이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이게 엄청 중요한 거지. 가지치기는 안 해도 살고 삽목 안 해도 사지만 분갈이 하지 않으면 찌질하게 자랍니다.
언제 언제 해야 되는데?
봄이랑 여름 나고 나서 선선해지면 가을에, 더울 때 하면 또 막 죽어요.
네?
1년에 2번 정도?
1년에 2번 정도.
더워지는 시즌 전에 하고 또 더워지고 나서 이제 시원해지면 좀 하고.
덩치는 큰데 화분이 작은 애들, 혹은 덩치에 비해서 화분이 너무 큰 애들도 바꿔야 되잖아.
그리고 왜 이렇게 안 자라나 싶은 애들도 한번 뽑아보면 좋아요.
아, 그 다음에는 화분.
우리 집은 일단 있는 대로 하고 있는데 토분 해도 되고 풀분 해도 되고, 플라스틱 화분은 가벼워서 관리하기도 편하고 초보들은 플라스틱 화분 편하긴 해요. 물이 말랐는지 이렇게 알 수.
이거 이제 토분하고, 화분하고 물받침대, 그리고 화분 밑에 까는 거, 깔막.
깔망. 화분 물구멍 이렇게 막아주는 거.
이거는 깔막. 다음 준비물은 흙 푸는 거, 받아놓은 물, 물조리개 해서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크기에 맞게 깔망을 잘라가지고 쓰시면. 근데 화분 같은 거 씻고 소독하고 막 그러는데 난 그냥 쓴다.
아, 씻고 소독하고 하는데,
락스물에 담그고 그러는데 지금까지 별 문제 없었어.
아, 락스.
나는 그냥 있는 대로 썼습니다.
우리는 그냥 있는 대로 한다.
화분 받침을 받치고 화분을 넣고
일단 화분 받침을 받치고. 왜 화분 받침을 벌써 받쳐?
흙이 밑으로 줄줄줄 나오거든.
아,
그리고 상토를 한 반틈 넘게 일단 채워보세요. 부어도 돼요.
됐어.
됐어요. 화분 잡고 빼면 돼요.
이게 이제 이렇게,
땡기면 돼. 식물체를 잡고.
예.
뿌리 괜찮게 내려왔네요.
뿌리 상태 한번 보여주세요. 와, 빡빡하네.
겨울을 나누고 괜찮네요.
뿌리를 좀 뜯어야 된다고?
응, 뜯어줘요.
왜?
나는 그렇게 뜯어도 돼요.
흙은 좀 털어내주는 게 낫나?
좀 묵은 흙 너무 딱딱하게 막 된 거 있으면 좀 긁어내고.
딱딱한 흙이나 좀 묵은 흙은 좀 털어주는 게 좋고.
좀 근데 이거는 뿌리도 괜찮은 것 같고 그렇게 오래된 뿌리는 없는 것 같아요. 가을에 분갈이 한 거라 가지고. 그래서 나는 좀 더 뜯는데 하여튼
여보 스타일도 더 뜯어, 이만큼?
좀 가운데 좀 봐봐요. 가운데.
이렇게?
내 손이 아니니까 뭐라고 원격할 수가 없네. 그 정도?
이렇게? 아, 이것도 과감하네.
내가 보니까 제라늄은 섬세함이 아니라 과감함이야.
식물 좀 누런 잎도 따주면 좋은데?
어디?
좀 누렇고 너무 큰 잎 이런 것도 따주면 돼요.
이런가?
누런 이파리 좀 있잖아. 꽃대도 따고 심습니다.
아, 그래?
어때? 나는 원래 그래.
그럼 지금 따야지. 이거 꽃대, 나 꽃대 한 번도 안 따봤는데.
꽃대 따봤니? <laughs> 그러니까 따봐야 뚝거리면서 따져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따지는 데가 있어. 따져. 가위로 잘라.
밑에 다 훑으라고?
나는 훑고 싶네요. 좀 훑어주세요.
응.
자, 그리고 노랗고 큰 잎 좀 따주세요. 잎 정리도 한 번씩 해주면 골고루 햇빛 받고 좋습니다.
그럼 이제 흙을 털어내고 마른 가지 꽃대를 따주고 이제 심는 거야.
화분에 흙을 80% 정도만 채울 거거든요. 너무 막 나무 심듯이 심지 지금. 그렇게 안 해도 돼.
이 정도면 괜찮아. 끝?
끝. 이제 나중에 물 주면 됩니다.
쉽네?
뿌리 한번 봅시다.
이거 외국에서 왔네?
옛날에 내가 구매 대행했던 거 영국에서 온 거예요.
여기는 뿌리가 많으니까 좀 뜯어낼게.
옆에 좀 허연 것도 떼주시고요.
했는데, 안에 또 뿌리가 없다.
좀 녹았나?
뿌리가 잘 없다.
그래서 너무 춥거나 덥거나 물을 잘못 줬거나 하면 그래요.
상태가 안 좋, 좀 잘 안 자라다 싶은 거는
분갈이 하는 것도 좋아요. 한번 뿌리 상태를 보고.
한번 뿌리 상태를 보려고 분갈이 해보는 것도 좋네.
12cm에서 15cm로 옮겼습니다. 원래 큰 애인데 내가 잘라가지고 덩치 작아졌거든요. 다나에 15cm에서 12cm로 옮깁시다.
줄여야 되는 거야? 이게 너무 큰 데 있으면 썩는다는 얘기였는데.
그런 거. 화분 끝까지 뿌리 못 버티면 그런 식이야.
오, 봐봐, 이거 녹았어.
그래서
이게 다른 거는 흙이 다 빠졌는데 얘는 이렇게 흙이 남아있네.
남아있지.
그리고 화분도 여기 보면 습기도 뭐 계속 차있고.
그치. 이런 애들은
식물이 수분을 다 못 빨아당기고 밑에는 항상 수분이 촉촉하다는 거네.
젖어 있는 거니까 뿌리가 끝까지 못 가서
그래서 그쪽 밑에는 뿌리가 녹겠네.
없어져요. 그래서
그래서 식물의 크기에 맞는 적당한 크기의 화분이 필요한 거네.
얘는
확실히 흙을 만지고 있잖아, 내가.
좀 과습된 느낌이 있나요?
완전 과습인데?
<laughs> 그렇지? 다나에.
여보가 클로에 다음으로 클레멘타인 있고 그 이후로 다나에가 있는 거잖아.
그렇지. 다나에 근데 우리 집에서 예쁜 꽃을 아직 못 봤는데 다른 집에서 너무 예쁘게 폈더라고. 파리 색도 다른 골드리프보다 좀 밝은 것 같아. 밝은 노란색이죠.
꽃은 어떻게 생겼는데?
스테픈스 리나라는 품종이 있어. 그거랑 약간 분위기도 비슷하고
여보 클로에 클레멘타인, 그 다음을 얘기하라면 다나에.
다나에 화원에서 사온 애들은 더 흙을 철저하게 많이 떼는 게 좋아요.
아, 흙이 까맣네.
우리가 쓰는 흙이랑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통째로 이렇게 심으면 뿌리 못 뻗어요. 많이 떼야 돼.
아,
나 초보 때 그냥 통째로 심었거든. 뿌리 안 건드리고 죽어요.
아, 아, 죽어?
<laughs> 그냥 흙을 완전히 바꾼다는 느낌으로.
여기, 아니, 그러니까 이게 흙의 질량감이 엄청 없어. 그냥,
우리 흙이랑 성분이 많이 다르지.
이게,
펄라이트예요. 펄라이트라고 가볍고 통풍 잘해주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싱싱 코트, 오만 코트 화원에서 파는 거 있거든요. 그냥 아무거나 쓰면 되더라고요.
몇 알씩 줘?
그냥 화분 크면은 알로 안 세리고 아이스크림 퍼먹는 숟가락 같은 걸로 한 두세 숟가락 주고, 화분 작으면 한 숟가락 주고 그렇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꽃이 안 피지 하면 비료를 좀 주면 피긴 펴요.
그래서 이제 물을 푹 잠길 정도 주면 되잖아.
많이 주면 돼. 물받침에 받칠 정도로 주고, 분갈이하고 한 일주일은 또 열심히 줍니다.
아, 좀 보통 애들보다는 더 준다는 거네?
그냥 많이 줘요. 많이 주고 그 이후에는 바싹 마르면 주고, 물도 좀 미리 받아놓은 거 주면 좋고요.
근데 왜 받아놓은 거 좋아? 주면 좋아?
겨울철에는 너무 추울 때 안 주고 해 떠 있는 동안 주고, 여름에는 너무 더울 때 안 주고 이런 것도 있어요. 수돗물 이런 거 염소 날아가라고 받아놓는 것 같은데. 자, 이제 끝.